봉화 송이 축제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윤세정TV는 경북 봉화 송이 축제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측에는 송이 판매 코너들이 저기 있고, 여기 물 건너에는 공연장이 있습니다. 저기서 지금 도전 골든벨 공연을 하고 있고, 여기는 품바 공연장, 또 장터가 되겠습니다. 여기 봉화 내성천입니다. 아, 정말 시원하네요. 여러 개의 분수가 이렇게 쫙 뻗어나오는 느낌인데요. 네. 좌측 우측을 해가지고, 여기 지금 좌측인데 우측도 똑같아요. 좌측 우측으로. 시원하죠? 여기 한번 와볼만 합니다. 봉화 송이 축제인데 큰 송이가 3개 있죠. <laughs> 예. 뒤쪽에는 공연장, 좌측에는 한약, 한우, 송이를 팔고 있습니다. 봉화 송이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경북 봉화입니다. 지금 여기는 봉화 청양문화제가 열리고 있는 경북 봉화입니다. 서해교실 봉화 청양문화제가 열리고 있는 경북 봉화에 왔습니다. 붓글씨를 써볼 수도 있고, 꽃 심기 체험 행사도 해볼 수 있고, 여러 코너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봉화 송이 축제장 행사장입니다. 공연장 봉화 송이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9월 30일부터 10월 3일까지. 10월 3일 폐막식, 9월 30일 개막 공연을 펼쳤습니다. 여기는 경북 봉화 송이 축제 현장입니다. 봉화 송이 축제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능이. 올해 전국적으로 송이가 좀 적게 나가지고 비싸네요.
등회가 32만원.
예, 그건 더 못생겨서
예. 못생긴 게 27만원.
27만 원.
예. 예. 500g이 18만원. 예. 500g이 18만원. 올해 전국적으로 송이가 흉년입니다. 흉년.
해바라기 꼭 안 된다. 해바라기 꼭.